위임식의 숫양은 본질적으로 화목제에 속합니다. 화목제의 가장 큰 특징은 희생제물의 일부만 하나님께 드리고 제사장 몫을 제외하고 나머지는 이웃과 함께 나누어 먹었다는 점입니다. 위임식의 숫양은 위임식 전체 의식 중에서 가장 독특하고 위임식의 가장 중요한 행위로서 아론과 그 아들들에게 제사장의 직분을 부여하는 행위였습니다. 다시 말해서 위임식 숫양과 관련한 의식은 전체 위임식을 완성합니다. 죄에 대한 속죄는 속죄제와 번제로 이루어졌습니다. 그러나 성별할 때도 제사장들은 희생동물의 머리에 안수함으로써 희생제물과 자신을 동일시해야 했습니다. 위임식의 숫양을 잡고 그 피를 취하여 아론과 그 아들들의 오른쪽 귓부리에 바르고 오른손 엄지와 오른발 엄지에 바르고 그 나머지 피는 제단 주위에 뿌립니다. 희생제물의 피를 신체 말단 부위에 바르는 의식에 대해서는 두 가지 견해가 있습니다. 첫 번째 견해는 레위기 십사 장 십사 절에 근거해서 그 의식이 몸을 깨끗하게 하는 기능으로 이해합니다. 레위기 십사 장은 차라아트라는 심각한 피부병 때문에 진 밖으로 추방된 사람이 그 병으로부터 회복된 뒤 진영 안으로의 복귀 절차에 관한 규정입니다. 거기서는 그 의식이 몸을 깨끗하게 하는 정화의 기능을 합니다. 몸의 끝부분에 피를 바름으로써 몸 전체를 씻는 것을 상징합니다. 두 번째 견해에 의하면 듣는 기능을 갖고 있는 귀와 행동의 도구인 손과 걷는 기관인 발이 피에 닿았음을 의미합니다. 이것은 제사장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에 따라 삶의 방향을 결정하고 행동해야 함을 의미한다는 이해입니다. 제단 위에 피와 관유를 취하여 아론과 그 옷과 그 아들들과 그 아들들의 옷에 뿌리라. 그와 그 옷과 그 아들들과 그 아들들의 옷이 거룩하리라. 이 의식은 제사장의 성별을 발효시킵니다. 출애굽기 이십사 장에서 시내산에 강림하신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언약식을 할 때에 희생 제물의 피를 반으로 나누어 하나님을 상징하는 제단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뿌렸습니다. 본디 하나님께 속한 피를 통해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언약적 결속 관계가 생겼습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과 제사장 사이에 언약이 승인되었다는 표시로 희생제물의 피를 제단 주위에 뿌리고 제단 위에 피를 아론과 그 아들들 그리고 그들의 예복에 뿌렸습니다.
이로써 제사장은 하나님을 위하여 성별되고 거룩하신 하나님의 영역에 편입됩니다. 그런데 아론과 그 아들들과 그들의 옷에 뿌릴 때는 제물의 피와 관유를 섞어서 뿌리라고 지시하십니다. 피와 관유를 아론과 그 아들들과 그들의 예복에 뿌리는 것은 제사장 직분을 성별하는 가장 완전한 표시입니다. 이 거룩한 관유로 성막과 제사장들과 그 기구들이 성별됩니다. 다시 말해서 거룩한 관유로 기름 부음을 통해 전체가 원래의 의도된 용도에 맞게 거룩하게 구별된 것입니다. 관유가 성령의 인격과 사역을 예시한다는 점에는 의심의 여지가 없습니다. 아론과 그 아들들에게 관유를 뿌리는 것은 신약의 모든 성도들이 성령의 기름 부음을 받고 성령을 힘입어 제사장으로서의 직분을 감당하는 것을 상징합니다. 오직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니 그 전부를 아론의 손과 그 아들들의 손에 주고 그것을 흔들어 여호와 앞에 요제를 삼을지며 그 다음에는 제물의 내장이 붙어있는 지방과 오른쪽 넓적다리와 무교병 광주리에서 떡과 과자와 전병을 한 개씩 가져다가 아론과 그 아들들이 그것을 흔들어 여호와 앞에 요제를 드린 후에 그것들을 다른 번제물과 함께 제단 위에서 불살라야 합니다. 하나님께 속한 제물을 흔드는 의식을 통해서 그 제물이 제사장 자신들을 위해 드리는 예물임을 나타냅니다. 위임식의 숫양을 제외하고는 일반적인 화목제물의 가슴과 넓적다리는 이스라엘 자손들이 하나님께 거제물로 드린 것을 하나님께서 제사장들의 몫으로 지정하십니다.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아론과 그 자손에게 돌릴 영원한 분깃이요 거제물이니 대제사장의 여덟 가지 예복은 아버지에게서 아들에게 전달됩니다. 아론의 성의는 아론 후에 그 아들들에게 돌릴지니 그들이 그것을 입고 기름 부음으로 위임을 받을 것이며 민수기 이십 장 이십이 절 이십구 절은 아론의 죽음과 아론의 뒤를 이어 대제사장직을 계승하게 될 아론의 아들의 임명식을 설명합니다. 모세가 아론과 그의 아들 엘르아살을 데리고 호르산에 올라가서 아론의 옷을 벗겨 아론의 아들 엘르아살에게 입혔습니다. 그리고 아론은 므리바 물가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했기 때문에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호르산 꼭대기에서 죽었습니다. 아론과 그 아들들이 회막문에서 그 수양의 고기와 광주리에 있는 떡을 먹을지라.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위임식의 숫양은 화목제에 속하는데 화목제 의식은 희생제의 식사를 포함합니다. 그렇지만 아론과 그 아들들 외에 다른 사람들은 먹을 수 없습니다. 그 이유는 위임식의 숫양은 다른 사람들과 나누어 먹는 보통의 화목제와 달리 아론과 그 아들들이 제사장으로 하나님께 거룩하게 구별된 것을 기념하는 식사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정해진 시간 내에 제물의 고기나 떡을 먹는 것이 의식의 필수 부분입니다. 이런 규정을 두는 것은 음식의 부패 때문이 아니라 제물이 거룩하기 때문에 제물이 더럽혀지는 것을 미리 예방하기 위해서입니다. 남겨진 것은 거룩한 지위를 유지하지만 더 이상 먹어서는 안 되고 불태워야 합니다. 칠 일 동안 위임식을 행하되 매일 수송아지 하나로 속죄하기 위하여 속죄제를 드리며 또 단을 위하여 속죄하여 깨끗하게 하고 그것에 기름을 부어 거룩하게 하라. 전체 취임 의식이 칠 일 동안 반복됩니다. 인간의 손을 거쳐 만들어진 제단은 자연적인 부정함을 갖고 있는 것으로 추정되고 나아가 사람들의 죄가 제단을 오염시킵니다. 따라서 제단은 거룩한 목적을 위해서 사용되기 전에 피로 오염을 제거하고 기름 부음으로 거룩하게 되어야 합니다. 에스겔서에 나오는 새로운 성전의 환상에서도 칠 일간의 제단 정화 기간이 나타납니다. 칠 일 동안 제단을 위하여 속죄제를 드려 제단을 정결케 합니다. 이 모든 정결 기간이 찬 후에 제팔 일째부터 제사장이 백성들의 번제와 감사제를 드리면 하나님께서 백성들을 즐겁게 받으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제단을 성별하는 기간 칠 일과 제사장을 성별하는 기간 칠 일은 동일한 기간입니다. 희생 제물의 속죄의 효력은 제사장들과 제단에 동시에 적용되는 것입니다. 네가 칠 일 동안 제단을 위하여 속죄하여 거룩하게 하라. 그리하면 지극히 거룩한 제단이 되리니 무릇 제단에 접촉하는 것이 거룩하리라. 칠 일 동안 속죄제를 드리고 기름 부음을 통해 제단은 지극히 거룩한 제단이 되었기 때문에 제단에 접촉하는 모든 것이 거룩하게 됩니다. 따라서 자격이 없는 사람이 제단에 접촉하게 되면 그 사람이 거룩해져서 일상의 영역으로 돌아갈 수 없게 됩니다. 그는 거룩하신 하나님의 소유가 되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대로 처리를 받게 될 것입니다.
심지어 자신의 생명으로 대가를 치를 수도 있습니다. 네가 단 위에 드릴 것은 이러하니라. 매일 일 년 된 어린 양 두 마리니 한 어린 양은 아침에 드리고 한 어린 양은 저녁 때에 드릴지며. 제사장 위임식과 더불어 제단 봉헌식은 칠 일간 계속되었습니다. 이 기간 동안 매일 수송아지 하나를 속죄제로 드리고 그 피로 제단을 정화하고 기름을 부어 거룩하게 하였습니다. 이와 같은 거룩하게 하는 과정을 거친 제단에서 드려지는 희생제의의 중심은 매일 아침 저녁으로 일 년 된 어린 양을 한 마리씩 번제로 드리는 상번제였습니다. 히브리어로 올라 타미드 상번제는 제사장 위임식에서 처음 제정되었고 그 이후 계속 규칙적으로 시행되었습니다. 결국 매일 드리는 번제가 전체 희생제의 시스템의 중심이 되었습니다. 매일 아침 저녁으로 드리는 상번제의 중요성은 안티오쿠스 에피파네스에 의한 상번제의 중단이 유대인들에게 재난으로 간주되었다는 사실에서 알 수 있습니다. 번제는 향기로운 냄새, 즉 야훼께 드리는 화제입니다. 향기로운 냄새라는 표현은 하나님께서 제물을 기쁘시게 받으신다는 것을 암시하는 제의적인 용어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자신을 버리사 향기로운 제물과 생축으로 하나님께 자신을 드리셨습니다. 번제에는 속죄의 기능도 있지만 번제의 일차적인 목적은 감사로 드리는 헌신과 봉헌입니다. 그래서 번제는 야훼께 기쁨이 되는 제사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제사장이 아침 저녁으로 번제를 드릴 때 헌신을 새롭게 다짐했을 것입니다. 내가 거기서 이스라엘 자손을 만나리니 내 영광을 인하여 회막이 거룩하게 될지라. 본문에서 말하고 있는 거기서를 회막으로 이해한다 해도 문제될 것은 없지만 번제를 드리는 곳은 회막의 제단이기 때문에 문맥적으로 볼 때 거기서는 제단으로 이해하는 것이 적절해 보입니다. 성막이 지닌 의미와 쓰임새에서 볼 때 성막의 중심은 지성소와 제단입니다. 지성소에서는 하나님이 모세와 만나실 것입니다. 반면에 제단에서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만나실 것입니다.
지성소에는 백성들이 들어갈 수 없지만 제단이 있는 성막의 뜰에는 백성들이 들어갈 수 있습니다. 더구나 모세 이후에는 오직 일 년에 하루 대속죄일에 대제사장만 속죄의식을 수행하기 위해서 지성소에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지성소에서 모세와 홀로 만나시던 하나님은 뜰에 있는 제단에서는 이스라엘 자손 모두와 만나시겠다는 것입니다. 내가 그 회막과 단을 거룩하게 하며 아론과 그 아들들도 거룩하게 하여 내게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하며. 하나님만이 거룩함의 근원입니다. 성막의 재료들이나 만들어진 기구나 제사장의 옷, 제사장들 자체는 본질적으로 거룩함을 소유하고 있지 않습니다. 성막과 그 기구들과 더불어 제사장들의 거룩한 지위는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흘러나옵니다. 하나님께서 그 회막과 제단은 물론 아론과 그 아들들을 거룩하게 하실 것입니다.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 거하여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니. 본문은 하나님께서 성소 안에 거하신다고 말하지 않고 그들 중에, 즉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 거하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성소는 이교도의 세계에서 생각하듯이 하나님의 거처로 문자적으로 이해되어서는 안 됩니다. 성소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진영 안에 내재하심을 인식하게 하고 실감나게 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과 생각을 내재하시는 하나님께 맞추도록 하는 기능을 하고 있습니다. 고린도 후서 육 장 십육 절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성전이라는 사실을 레위기 이십육 장 십이 절과 에스겔서 삼십칠 장 이십칠 절의 말씀을 인용하여 설명합니다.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성전이라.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 가라사대 내가 저희 가운데 거하며 두루 행하여 나는 저희 하나님이 되고 저희는 나의 백성이 되리라. 그들은 내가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로서 그들 중에 거하려고 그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줄을 알리라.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애굽의 종살이에서 인도하여 내신 것은 자기 백성들 가운데 거하려 하셨기 때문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마지막 때에 이루어질 완성 상태를 미리 암시합니다. 내가 들으니 보좌에서 큰 음성이 나서 가로되 보라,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음에 하나님이 저희와 함께 거하시리니 저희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저희와 함께 계셔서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씻기시매 다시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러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